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우시죠? 오늘은 7월 16일 토요일 오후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초복이죠. 초복, 초복, 중복, 말복 이렇게 있죠. 옛날에 초복에는 보신탕을 드시는 분들도 있고, 염소탕을 드시는 분도 있고, 삼계탕을 또 대신에 드시는 분도 있고, 또 민어회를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민어회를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 복에는 건강식, 영양식을 좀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하는데요. 옛날에는 복적에 그때 우리 어릴 때 자랄 때는 이 냉장고도 없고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도 없는 시대, 그때 자랄 때니까요. 그때는 땀을 너무 많이 흘립니다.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움직여서 밭이나 논에나 이렇게 일을 해야 되고, 떼약볕에서 가서 일을 해야 되니까 땀을 많이 흘려요. 그러니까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기운이 빠진다, 기가 빠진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복더위 해서 복날, 보통 서민들은 집에서 키우는 닭을 그 삼을 좀 사서 이렇게 잘 보관했던 거, 그걸 삼을 넣고 삼계탕을 끓여서 먹게 되죠. 그것도 이제 보통 그래도 중류층 이상 되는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고요. 보통 이 서민들은 대개 경우는 그 개천, 그 개울에 가서 민물고기를 잡아서, 그래서 들에서 솥단지 걸고 그 민물탕을 철렵이라고 하죠. 민물탕을 끓여서, 그래서 이제 한 그릇씩 먹습니다. 거기에 이제 민물고기도 넣고, 그 다음에 호박도 썰어 넣고, 감자도 썰어 넣고, 파도 썰어 넣고, 마늘도 좀 넣고, 또 고추장도 넣고, 고춧가루도 또 넣고, 팔팔 끓여가지고 거기다가 수제비나 이제 국수를 또 이제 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그릇씩 이렇게 마십니다. 온 동네 젊은 사람들이라든지 노인애들은 다 모이죠. 지나간 사람들 한 그릇씩 주니까. 옛날에는 철렵 저도 많이 다녀봤어요. 또 직접 내가 좀 커서는 내가 해보기도 하고요.
하여튼 옛날에는 그 복대에 그렇게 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도 초복을 지내시면서 건강식을 못 하신 분들은 통닭이라도 하나씩 드시기 바랍니다. 초복 좋지요. 오늘 방송은요, 지금 현재 당을 막 그냥 혼란스럽게 만들어 있는 성상납 사건에 연루됐다는 이준석이 6개월 징계 먹었잖아요. 그러면 그 이준석이를 지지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준석이를 그냥 두둔합니다. 그러나 당대표라면요, 그런 의혹이 나오고 그런 거에 연루되고 거기에 대해서 또 연계된 사람이 또 지금 구속돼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당을 위해서 또 이 여당 정부를 위해서 사퇴하는 거의 도리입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근데요, 이준석이 처음부터 생각했지만 절대로 사퇴 안 합니다. 그냥 당을 망치더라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당을 다 흔들어 놓습니다. 그냥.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에요. 그 전에도 뭐 당대표 일찍에도 그냥 그 윤석열하고 윤석열 그 측근들하고 그냥 치고받고 그냥 막 그냥 싸우고, 아니 민주당하고 싸우는 게 아니고 그냥 당내 분란만 일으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내가 볼 때는 보수 여당, 지금 현재 보수 여당 국민의힘에는 그 생각과 이상과 그 이념이 전혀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끌어내야 돼요. 내가. 근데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갈피를 못 잡는 거예요. 이럴까 저럴까 이럴까 저럴까 그러는 거예요. 예? 참 정말 답답하고 국민들 짜증나고 나도 짜증나고 요즘은 날도 더운데 말이죠. 짜증납니다. 이런 젊은 사람들은 다시는 이런 고위직에 갖다가 뽑아서 갖다 놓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벌써 그 도의적인 책임지고 그만뒀어요. 자기는 아니라고 그러는데요. 아니면 그렇게 의혹을 제기한 사람들을 빨리 고소를 해요. 고소를 해. 고소하면 본인도 고소인 그 저기 소환해서 조사할 거 아니에요. 고소는 안 해. 그리고 자기는 안 그랬대. 근데 그때 뭐 대전에 뭐 호텔에 갔었대. 도대체가 말이죠. 야, 정말 너무하는구만이지.
아, 이준석이 나 이런 사람 찐득이 아니야, 찐득이. 여러분들 찐득이 알아요? 이 요즘에도 나무에 보면 말이죠. 그 무궁화 나무 같은 데 보면 그 찐득이가 그냥 그 많습니다. 그 나무가 좀 단물이 많이 나오면 찐득이가 많아요. 오이덩굴에도 그 찐득이가 붙잖아요. 그거 말고 찐득이라고 이게 이 시골에서는요. 소 찐득이 있습니다. 소 찐득이는 말이에요. 콩알 말이에요. 이만해요. 그냥 그 소 털 속에 들어가서 배겨가지고 소 피를 빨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찐득이가 이렇게 큽니다. 그러니까 찐득이가 아니라 잡아서 바닥에 땅바닥에 놓고 발을 밟으면 빨간 피가 팍 터집니다. 그냥. 그 찐득이가 생기면 그냥 소양 뭐 다리 뒤에 사투리 밑에 그냥 뭐 배 밑에 그냥 아주 그냥 뭐 엄청나게 나옵니다. 아, 그때 그 소 찐득이 보면 말이죠. 그거 아주 그냥 붙어서 죽기 살기로 피를 빨아먹습니다. 그게. 찐득이. <laughs> 국민의힘의 찐득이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는 가운데서 대구시장에 당선된 홍준표 시장. 여러분들 홍준표 시장 검사 출신으로 말 아주 잘하잖아요. 참 유머스럽게 얘기도 많이 하고 너무 말이 빨라서 <laughs> 문제도 일으켰지만요. 뭐 전에 뭐 돼지 발정제 <laughs> 얘기도 나와가지고 참 어이가 없어서 많이 웃게 됐는데요. 그 홍준표 시장이 또 한마디 했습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한 얘기예요. 청년팔이 정치 좀 그만. 나이만 정치지, 청년이지, 나이만 청년이지 하는 행태 기득권 구태와 다른 게 없어. 구태보다 더 묘한 부분이 있죠. 아주 찐득이 같은 그런 구석이 있잖아요. 홍준표 대구시장은 16일 여야의 청년 정치인들을 향해 자칭 청년 대표로 나서서 설치고 있지만 나이만 청년이지 하는 행태가 기득권 구태와 다른 게 뭐가 있나 라고 비판했다. 홍 시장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여야를 통틀어 청년팔이 정치 좀 그만해라. 짜증난다. 그만해라. 라며 이같이 말했다. 이어 홍 시장은 최근 몇 가지 단상이라며 경찰 장악 시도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경찰만 통제 안 받는 독립공화국인가 라며 검찰은 법무부가 통제하고 장악하고 있지 않나라고 했다. 또 경찰뿐만 아니라 다른 부처도 장악 못하는 정권이 나라 담당할 수 있나라고 지적했다. 옳은 말씀이에요. 정부를 차지했으면 나라의 모든 일을 갖다가 장악해가지고 그 시대에 보편적으로 타당성이 있는 발전 방향으로 끌고 나가는 것이 그 정권이 하는 목표 아닙니까? 그 정권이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그 다음에 심판 받잖아요. 저 문통같이 5년 하고 잘렸잖아요. 그거 재집권을 못했잖아요. 지금 뭐 양산에 가서 뭐 산에 다니면서 뭐 도사같이 시험을 이렇게 키우고 뭐 오이를 먹었다, 라면 땅을 먹었다, 뭐 그렇게 나오긴 나오더만 저는 그냥 근데 관심도 없습니다. 이제 이 정부의 검찰이 정확히 조사해서 문통 정부에 있었던 잘못된 부분은 갖다가 깨끗이 정리하겠죠. 청소하겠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건 법대로 하는 거예요. 무슨 정치보복 그런 거 아닙니다. 홍 시장은 신북풍이다라며 5년 내내 북풍 정치 해놓고 김정은 이중대 밝혀지니 그게 반격이라고 하나라고 덧붙였다. 그것도 옳은 말이에요. 5년 내내 이북 눈치만 보고 중국만 쳐다보고 바라보고 그랬잖아요. 오죽하면 김정은 이중대냐, 뭐 김정은 수석대변인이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시시비비를 법대로 밝혀야죠. 그걸 다 일단 지나가야 됩니다. 다 거쳐가야 돼요. 그래야 나라의 기틀을 잡는데, 나라의 기본을 잡는데 필요하죠. 또 다른, 그래서 홍 시장은 기업은 빚을 내더라도 경영을 잘해 이자보다 이익이 더 많게 되면 차입 경영이 오히려 이익이 될 수 있지만 지방행정을 기업처럼 차입 경영으로 운영하라고 무책임한 주장을 하는 것은 무책임한 선심성 포퓰리즘 행정을 하라고 부추기는 것과 다름이 없다. 맞아. 그렇지. 최선의 방책은 선심행정 타파, 부채 감축으로 줄어드는 이자를 복지 비용이나 미래 준비에 투입하는 채무 감축 행정이 바람직하다고 밝혔다.
채무 감축 행정이 바람직하다. 그 홍준표 뭐 전에 뭐 대표도 하고 또 대표도 하고 또 대통령 후보도 나오고 뭐 국회의원도 하고 경남지사도 하고 또 뭐 이번에 대구시장 됐잖아요. 홍준표 시장은 참 정치적으로 고루고루 거쳐갑니다. 지난번에 문통하고 대통령 선거 때 홍준표 그때 후보가 당선됐으면 문통이 낙선하고 홍준표가 됐으면 나라가 이렇게 되진 않았죠. 많이 업그레이드 됐을 겁니다. 또 지금 현재 이준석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지금 현재 그 논평하고 그다음에 거기 또 거기서 평가를 하고 뭐 그랬는데요. 네, 거기에 대해서 나와 있는 보도를 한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징계에 대한 수용도 특별한 대응도 없는 상황 속에서 이 대표는, 이 전 대표죠. 이준석이 정중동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 7월 14일에는 SNS의 당원들과의 만남을 추진할 뜻을 밝혔다. 이후 밤사이 4,000명 정도 만남 신청을 해 주셨다며 20인 이상 신청해 주신 기초자치단체부터 먼저 찾아뵙겠다고 말했다. 이 대표가 당내 민심 확인 및 지지세 확보에 나섰다는 해석이 나온다. 징계에 반발하더라도 당원의 뜻 징계를 수용하더라도 당원의 뜻으로 명분을 만들 수 있다는 의미다. 지금 현재 꼼수를 부리는데요. 이제 뭐 가처분 신청도 못하고 또 징계위원회, 윤리위원회에다가 재심 신청도 못 하잖아요. 해봐야 뭐 그 승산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전국을 다니면서 2030들을 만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2030을 만나는 거야 자기 자유겠지만요. 당내 분란을 일으키는 불지르는 아주 못된 당원입니다. 예. 당원을 불지르는 거예요. 당원을 자꾸 또 이간질하는 거고, 당원들 갈라치기 하는 거예요. 세대 간 갈라치기. 문통이 한 거나 비슷한 거예요. 문통이는 그 당시 보수하고 좌파고 완전히 갈라치기 했잖아요. 그냥.
이것은 내가 볼 때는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여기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묵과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여기에 대해서 옳은 지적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대표의 이준석이에요. 이준석이 전 대표는 징계 기간인 6개월을 채우기 전에 변곡점이 생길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신 교수는 이미 경찰 수사가 상당히 진척된 것으로 알려진 만큼 결과 발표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라며 이제는 이준석과 당내 반대 세력이 전쟁을 앞두고 임시 휴전을 한 상태 정도로 보면 된다고 말했다. 이 교수는 만약 경찰 수사 결과가 무혐의로 나온다면 그때가 당이 최고로 흔들리는 시점이 될 것이라며 역공하려는 이준석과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당내 세력 간 생존을 건 치열한 싸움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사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 대표가 이준석이 복귀하면 더욱 시끄러워질 것이 분명한 만큼 차라리 빨리 끊어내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다고 말했다. 저도 거기에 같은 생각입니다. 들어와도 이 당이 아주 시끌벅적하고 당이 갈라집니다. 들어와도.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상태에 어차피 징계를 6개월 먹은 상태에서 그 의혹만 가져도 되니까 잘라버리는 것이 옳다. 그거에 국민의힘 지도부나 정치권에서는 깊이 판단을 해야 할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 윤석열 대통령 손에 피를 묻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대로 행정부를 끌고 나고 정당 문제는 정당에서 옳은 판단으로 끊으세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준석은 성상납 의혹에 대해 분명히 사실무근이라고 선을 그었다. 그럼에도 당 윤리위원회는 성상납 의혹의 증거인멸 시도를 인정하고 징계를 내렸다. 만약 이준석이가 윤리위원회 징계를 수용한다면 무엇에 대한 인정인지가 분명해야 한다. 자신을 둘러싼 성상납 의혹마저 당의 결정, 당원의 뜻에 따른다고 하기에는 시대가 너무 많이 변했다. 이는 그동안 보여준 이준석의 행보와도 어울리지 않는다.
이준석이는요, 정당의 대표가 아니고요, 정당인으로 정치인으로 키워도 안 될 사람입니다. 제가 쭉 지켜봤는데요, 아주 아집이 세고요, 젊은 사람이 말이죠. 뭐 우리 애들 같으면 젊은 놈이죠. 젊은 사람이 요즘 그 시대에 어울리지 않게끔 자기 정치만 해요. 이 큰 정치를 안 해요. 세계적인 문제라든지 남북관계 문제든지 한국의 정치사, 한국의 국민의 마음 이런 걸 읽어보질 않아요. 맨날 하는 거 보면 2030, 2030. 그리고 자기 정치만 합니다. 끊어내야 됩니다. 끊어내지 않으면 국민의힘은 결국은 시끄럽고 뭐고 하다가 다음에 총선에도 망가뜨리고 망을 일 겁니다. 그 이후에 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한테면 데미지가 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잘할 수 있도록 당에 있는 사람들이 당내에서 피를 흘리더라도 정리할 건 정리하고 자를 건 자르고 쫓을 건 쫓고 이렇게 과감히 빠른 시일 내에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준석 전 대표를 홍준표 대구시장이 젊은 정치라고 하지만 나이만 젊지 하는 거는 구태나 마찬가지다. 아주 그 내용을 풀어보면 강한 비판입니다. 홍준표 시장의 말을 들으라고요. 이준석 정치 그만두고 이제 젊은이답게 나가서 사업이나 하든지 나가서 직장이나 다니든지 공부를 더 하든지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이준석이는 정치인으로도 자격이 안 됩니다. 더군다나 당의 대표 리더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예, 경찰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이제 소환이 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상당히 확실한 의혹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는 태도를 봐도 의혹이 있는 겁니다. 7억 각서는 왜 써주게 합니까? 나는 모른다. 뭐 김철근이가 누가 그렇게 한 거다 뭐다 그런 시도 안 들은 소리 같은 데 이렇게 하지도 말아야 해요. 우리는 그렇게 경험상, 인생 경험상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여튼 빠른 시일 내에 당이 수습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정부가 아주 힘차게 나라를 도약하는 길로 끌고 갈 수 있도록 당에서 힘을 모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을 총사퇴하든지 해체하는 게 낫습니다. 다시 만드는 게 나아요. 우리는 많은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기를 기대하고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잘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더욱 추락하게 됩니다. 문통이 나라를 추락으로 끌고 나간 거 더 추락합니다. 그러면 그 피해는, 거기에 오는 손해는 다 누구한테 오느냐? 우리 국민들한테 오는 겁니다. 우리가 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걸 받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부가 잘하기를 여러분들이 밀어주고 지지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권중광의 권중광입니다.